오, 오, 씨발.
Two shawarma.
안녕하세요, 늘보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슈와마 키오스크입니다. 괴물을 피해서 인간들에게 음식을 파는 그런 게임입니다. 팬티는 챙기셨나요? 바로 가보시죠. 네, 일단 시작부터 굉장히 으슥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가 제가 일할 그런 케밥집인 것 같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Welcome.
네, 그릴을 켜주겠습니다.
Great! Now open the window. Let everyone know you're ready.
네, 창문을 열어주고
Before serving, be sure to read the safety rules. They're super friendly, just like we are.
문 좀 닫자. 일단 너무 무섭다. 네, 문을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것 같고, 괴물이 오면 이 문을 닫아주는 것 같습니다.
They're already on their way.
뭐야, 조용해졌네요. 야간 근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매주 금요일 두 시경 운전자가 없는 차가 도착합니다. 얼굴이 없는 사람이 주문하러 오면 그를 섬기십시오. 항상 카메라를 통해서 고객을 먼저 확인하십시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 깜짝이야, 씨. 어, 뭐야.
Uh, hey, one shawarma, please.
일단 한번 봐볼게요. 뭐야, 이거 나야? 아, 나지? 카메라로 이렇게 네, 손님이 이상한지 안 이상한지를 확인해 보는 것 같습니다. 네, 케밥을 일단 만들어 드릴게요, 손님. 좀만 기다려줘요. 라바를 보드에 배치해주고 추가해주고, 만드는 건 굉장히 쉽네요. 완성!
Delicious as always.
아, 왜 이렇게 무서워, 씨. 아니, 자막이 이상해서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어, 어, 씨발!
Two shawarma.
어, 어, 죄송합니다.
Not grilled, please.
<laughs> 어,
Sure, that will be three hundred fifty.
아, 아, 얘는 사람인 거죠? 아까 그게 귀신인 거고, 얘한테는 <laughs> 팔아, 팔아, 팔아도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진짜 너무 깜짝 놀, <laughs> 아, 진짜 너무 깜짝 놀랐네? 아, 그만하고 싶은데? 네, 뭐, 뭐 달라고요, 손님? 예.
Here's your shawarma.
Thanks, my friend's waiting outside.
어디서 기다리고 있어? 다음 손님 들어오세요. 아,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P F S.
귀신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또 사람이네? 맛집인가봐. 그냥 사람이니까 그냥 케밥 하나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놔주고, 가져가서 놔주고. 즐겁게 해야 돼. 즐겁게 해야 안 무서워. 그지? 할 수 있어. 알바 한두 번 해본 거 아니잖아. 오케이, 말아가지고 네, 할아버지.
Here you go.
아, 무서워. 할아버지 가져가세요.
Jahai.
Oh, Vian Fise.
뭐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빨리 가져가세요.
Fair enough.
알겠습니다. 당신 사람이죠?
See, problem solved. Food first, woes later.
네, 평범하네요.
Please make the payment.
그냥 주면 될 것 같아요. 귀신은 이제 안 나오는데?
Hot and ready.
가져가세요.
Perfect, nothing's stopping me tonight.
아, 좀 멀리서 봐야겠다. 너무 무섭다 진짜로. 뭐 별거 없는데요, 게임이? 뭐 그거 귀신 한번 나오고 나서는 별게 없습니다 지금. 이럴 때 한번 나오거든요. 두 개 드리겠습니다.
Got it, three hundred.
삼백 달러 주시고요. 한번 확인만 해볼게요. 그건 사람인데? 귀신 안 나오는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오케이, 두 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말아서 네, 드리겠습니다.
Here's your shawarma.
네, 다음 번에도 다시 이용해 주세요.
Soft and perfect, thanks.
사람인 것 같습니다. 뭐 이상한 거 없고요. 씨씨티비 한번 봐주고. 뭐, 뭐야? 아, 이런 식으로 걸러내라고. 당신 안 팔아. 나가. 이렇게 열면 뭐야? 우리 집에서 나는 소리 아니지? 아이씨, 뭐야? 아니, 우리 집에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어. 팔지 말라며. 귀신인 거 아니야?
I was literally standing here and you slammed the window. What's wrong with you?
아니, 너 귀신이잖아. 빨리 가라고. 제발 가줘. 갔나? 오, 뭐 지나가는데? 오, 아니 모가지가 꺾이는데? 뭐야? 얘도 귀신인 거지? 아니 뭐야?
One shawarma, please. Yes, one shawarma.
아니야, 너도 무조건 귀신이야.
Alright, that will be one hundred fifty.
너한텐 못 판다.
one hundred fifty. For both of us.
아니야, 못 줘. 미안하다. 빨리 가줘, 제발.
Both?
You closed the window.
아니, 빨리 가, 제발.
But he is still inside.
제발 가줘. 제발 가.
He never left.
빨리 가, 임마.
We never leave.
뭘 안 가. 빨리 가라고.
네, 간 것 같습니다. 문 열어. 갔어, 갔어. 뭐 별거 없네요. 게임이 간단하고 뭐 별로 무섭지도 않고 그냥 괴물 올 때 문만 잘 닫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어우, 정산이
Good evening, what would you like?
이거 어깨가 왜 이렇게 올라가 있냐?
One sh-
별건 없고 평범한 사람인 것 같죠? 네, 평범한 사람이네요. 그냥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냥 롤 해서 주면 됩니다.
Here's your shawarma.
네, 가세요 이제.
Good.
좆? <laughs> 좆? 이러네. 장사 접어도 되나? 누구 온다. 아니 왜 이렇게 괴물처럼 걸어? 귀신인 것 같죠? 아닌가? 그냥 이상한 사람인가? <laughs> 사이타마 아니에요?
Hiya, one shawarma.
아, <laughs> 그냥 이상한 사람이었습니다.
Training is nothing without food.
<laughs> 뭐 절권도 같은 거 그런 거 연구하는 사람인가 봐요.
Alright, that will be one hundred fifty.
네, 그냥 이상한 사람이었어요. 귀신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그냥 나사가 빠진 사람이. 아니 정신 사납게 좀 가만히 좀 있어요 아저씨. 아니 무서운 거 이제 다 없어졌어 저 아저씨 때문에. 아저씨 혹시 안 가고 여기 계속 서 있을 생각은 없겠죠? 안 된다고요? 네, 빨리 가세요.
Here you go.
오이 씨발! 뭐야?
Two shawarma, no grill.
아니 안에서 나오는 게 어딨어.
Got it. three hundred.
아, 개깜짝 놀랐네. 아, 진짜 개깜짝 놀랐다. 어, 어, 귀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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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가. 아, 나 미치겠다. 이연타야. 제발 가주세요.
Two shawarma I was about to order, and you slammed the window, unbelievable.
제발 가주세요, 선생님. 제발 가주세요. 제 부탁입니다. 당신 귀신인 거 다 봤어요. 근데 이거 뭐, 이거 피는 뭐야? 갑자기 왜 생긴 거야? 원래 있었나?
Shawarma, extra sauce.
소스.
Sure thing, one hundred fifty.
오케이. 그냥 사람이죠? 그냥 드리겠습니다. 아, 제발 그만 나와라. 진짜 바지에 오줌 쌀 것 같아, 진짜로. 아, 누가 자꾸 녹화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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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혼자 있는데 진짜 무서워서 오줌 쌀 것 같아, 진짜로. 보이면 보이나? 아, 보기 싫은데. 아무도 없는데? 아, 모르겠다. 일단, 일단 손님한테 줘.
Here you go.
Them better than our vending machine.
아, 노크 좀 그만해라 제발. 아, 언제 끝나? 나 이거 근무 언제 끝나냐? 아침 일곱 시? 여섯 시간이나 남았다고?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진 사람인가요? 일단 올 때는 이상한 거 없었어. 아, 왜 이렇게 무섭냐. 진짜 미칠 것 같아.
One shawarma.
귀신 없지?
Don't grill it, I like it soft.
오케이.
Alright, that will be one hundred fifty.
오케이. 그냥 사람이요. 그냥 케밥 주면 돼. 쫄지 마. 위에는 보지 말고 무서우니까. 그 다음에 롤 해주면 빨리 가세요 이제.
Here you go.
Perfect, just how I like it.
아니 왜 한 시밖에 안 된 거야? 일곱 시 언제 와?
Have a proposition for you.
뭐야? 천 원에 똥을 먹겠냐고? 안 먹어요. 뭐야 미친놈은. 아, 왜 이렇게 몸이 이상한 거 같냐?
I'm already late because of work. Long shift?
이거 옷인 거지? 그래픽 문제지?
Yeah, boss kept me overtime again. At least I'll get some food before heading home.
아, 왜 이렇게 이상한 거 같아?
Something else? Soda.
또다? 오케이.
Here's your. Good.
귀신 아니지? 좋다고? 오케이. 좋. 오케이. 사람이었네. 괜히 쫄았네. 단선니. 어, 뭐야, 씨발! 뭐야? 뭐야? 악마 아니야, 이거? 뭐야? 뭐가 점점 나오는데? 그냥 사람인 것 같죠? 아, 내가 뭐 틀릴 때마다 얘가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건가?
One shawarma, haven't eaten since lunch.
아까 걔 괴물이었던 거야?
Alright, that will be one hundred fifty.
아, 미치겠다. 잘 보고 해야겠다. 사람 맞죠, 선생님? 여기도 줘버리가. 오케이, 텐션 올려. 너무 쫄 필요 없어. 무섭다만 한 오백 번 말하는 것 같은데 쫄 필요 없어. 이거 사람이잖아.
Here you go.
빨리 가세요.
Fine.
두 시에 뭐 온다 했어요. 이거 두 시에 뭐 오면 도망가래요. 아, 씨. 아, 존나 무서워. 아, 욕하지 마, 욕하지 마. 괜찮아, 쫄지 마. 쫄지. 아니, 밖에 손님만 괴물이어야지. 괴물을, 괴물이 안에서 나오는 게 어딨어. 아니, 저 사람 걷는 게 이상한데? 아니, 술 취한 거겠죠? 아, 진짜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다. 빨리 일곱 시. 아니, 왜 이래. 술 마셨어요, 손님?
Hiya, one shawarma. Training is nothing without food.
어, 아이고, 이상한 거야. 노크 소리가.
Alright, that will be one hundred fifty.
아, 무서워. 씨, 그냥 닫아. 아, 노크하지 마, 제발.
What, you Close the window before I eat?
왜 이래, 왜 이래.
How can a warrior train without shawarma? This is a dishonor.
아, 제발 가줘. 갔다. 아, 노크소리 나는 것도 괴물인 건가? 그니까 좀 이상해 보였어, 아까 그 아저씨.
And one shawarma, please.
네, 한번 확인 한 번만 해볼게요.
You here before?
Before, yes, before. It tasted warm. I like that.
사람이겠죠? 제가 첫날이라 손님을 받는지 안 받는지 모르겠고 저랑 계속 여기 있으면 안 될까요? 진짜 부탁인데? 아, 아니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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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무서워.
Here you go.
Warm again. Just like before.
귀신인가 봐.
Before?
아, 이, 아,
You already made this one.
그냥 가.
I never finished it.
아니, 계속 나오잖아. 어, 도망가, 도망가래, 도망가래. 아니, 어디로 도망가? 뭐야? 아, 왜 이래? 왜, 왜? 네, 오늘은 이렇게 슈와마 키오스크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진짜 너무 무서워서 더 이상 시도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저한테 공포게임 추천해주지 마시고 진짜 공포게임 하라고 하면 유튜브 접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늘봐.